안녕하십니까. 숙박신문 발행인 윤여왕입니다. 저와 함께 숙박신문 시월호 읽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면 보겠습니다. 경기 전망 어둡지만 백신과 치료제 곧 나올 것 기대하며 버티고 있다 하는 뭐 그런 내용입니다. 자, 숙박업 경기 전망 지수가 사상 최저인 오십삼 점 삼을 기록했다. 그렇게 되면 곧 다가올 추석 좀 우울하겠죠. 예, 경기 전망 지수가 백이면 중간이죠. 좋아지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을 것인데 오십삼 점 삼을 기록했으니까 상당히 나쁠 것이라고 전망을 한 겁니다. 숙박업과 식당업을 하시는 분들이 에, 정부의 정책이라는 것이 흩어지면 산다 하는 것이 유일하다고 하죠. 오매불망, 예, 오매불망 백신 출시만을 기다리고 있는 형국입니다. 자, 이럴 때, 에, 그동안 수수료와 광고료가 비싸다고 어, 생각했던 숙박 앱 관련, 그런데 그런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나온, 예, 원픽이 곧 온다고 합니다. 이런 기대감으로, 에, 추석을 맞이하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자, 포스트 코로나 대비해서 공유 숙박, 불법 숙박 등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 건가? 숙박업소, 현재 숙박업소를 가장 괴롭히는, 에, 내용이 공유 숙박, 숙박 공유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불법 숙박, 이러한 문제들 해결해야 된다는 거지요. 그러나 언젠가는 공유 숙박에 대해서는 예, 합법화되고 활성화될 걸 대비해서 기존 숙박업소도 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이런 기사가 실려 있군요. 모텔 직원을 악마로까지 지칭한 중앙일간지도 있을 정도로 큰 사건이었다. 모텔 직원이 마스터키로 몰래 객실에 들어가 자고 있던 여성을 성폭행한 그런 사건입니다. 이런 수준의 직원들이라면 매도당해도 된다는 시민의식이 퍼져나가고 있어요. 어, 그런데 객실 안에 수동으로 잠글 수 있는 시건장치도 있는데 왜 잠그지 않았을까? 사실 그 객실 안에서 수동으로 잠그면 마스터키가 있다고 하더라도 들어갈 수 없습니다. 아, 물론 뭐 망치로 다 부시고 들어갈 수는 있지만 이거는 간단하게 마스터키로 들어간 사건이죠. 이런 범죄를 저지른 사람에게 거세형을 쳐야 된다 하는 이런 댓글도 있었습니다.
이, 이 사진은 예, 엠비엔이죠. 엠비엔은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최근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뉴딜 펀드, 태양광 등 신재생에너지에 투자한다고 그러죠. 숙박업소도 태양광 같은 신재생에너지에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나라의 운명과도 직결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파리 기후협약으로 우리는 신재생에너지의 사용을 반드시 늘려야 됩니다. 이걸 맞추지 못하면 우리는 엄청난 페널티를 먹게 됩니다. 예. 그렇지만 정부에서 추진하기 때문에 자칫 관제형 펀드가 될 수도 있는데 정권이 바뀌어도 원래 초심대로 제대로 이어질 수 있는가가 성공의 관건입니다. 그런 내용이죠. 자, 이 마을 호텔에 대한 것이 나와 있습니다. 이 뉴딜이라는 것이 새롭게 에, 고장을 변화시키는 겁니다. 거기에 마을 호텔 같은 것을 농촌에다가도 세워서 휴식 공간 이런 것들은 나중에 신재생 에너지하고 다 관련이 있다고 보는 겁니다. 자, 마을 호텔 십팔 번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한국관광공사 사진이군요. 마을 호텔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불법 숙박업소 퇴출시켜야 된다. 경기도는 주민표를 의식하지 않고 불법에는 과감한 단속의 칼을 빼들었다 하는 거죠. 이미 계곡과 하천에 불법으로 평상 펴놓고 장사하는 모습 사라졌습니다. 자, 숙박시설도 다 퇴출시키고 있어요. 불법은 농어촌 민박으로 일부를 등록해놓고 불법 숙박업 하는 것도 있고 뭐 별거 다 있죠. 이제 도심도 단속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피씨방이 문 닫자 피씨텔이 성행을 했었지요. 숙박업소에서 가, 고, 어, 사양의 피씨를 놓고 게임을 할 수 있도록 해놓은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니까 또 이쪽으로 사람이 몰린다고 기자들이 또 대거 지적을 하니까 또 이, 이쪽 신경 쓰이는 거죠. 틈새 시장을 노린 것이 뭐가 나쁜 것이냐 하는데 기자들은 그런 것이 또 나쁘다고 보는가 봅니다. 코로나 블루에 빠지지 않고 멘탈 강해지는 법, 이런 게 나와 있습니다. 예, 허핑턴 포스트가 개발한 거죠. 이거 잠시 볼까요? 사물을 객관적으로 본다. 내려놓을 줄 안다. 냉정하고 침착하다. 행복에 집착하지 않는다. 우리는 행복하려고 사는 건 아니에요. 행복해지면 좋은 거죠. 예, 현실적 낙천주의자들이 좋다. 과거가 아닌 현재에 살아야 된다. 놓아줄 때를 알아야 한다. 예, 꾸준히 목표를 향해 전진한다. 그들의 삶을 사랑한다. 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숙박 쿠폰은 괜찮다. 그랬다가 예약분은 취소해달라고 했다가 정부 정책이 갈팡질팡 오락가락입니다.
결국은 중단했죠. 코로나십구를 생각하지 않고 예약, 아니, 이, 이런 것을 준비를 했었죠. 근데 결국은 중단한 겁니다. 처음부터 유월 달에 발행한다고 했다가 구월 달에 한다고 했다가 이렇게 저렇게 여러 명 희망 고문을 했던 내용입니다. 모든 숙박업소에 쓸 수 있는 예, 쿠폰을, 종이 쿠폰을 모든 숙박업소에 나눠줘서 그 쿠폰들을 단골 손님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도록, 예, 그분들 더 자기 업소에 올 수 있도록 하는 게 쿠폰의 역할입니다. 물론 그 쿠폰을 가지고 다른 업소에 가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모든 숙박업소에 골고루 재원 지원금이, 재원 지원금이 나누어지는 것처럼 쿠폰도 모든 업소가 예, 혜택을 받도록 해야 됩니다. 숙박앱 관련 무엇이 문제인가? 정보의 비대칭이 문제다 하는 거죠. 숙박앱을 비롯해서 모든 앱들이, 앱을 운용하는 회사들은 막대한 정보를 갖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가맹점들은 그러한 정보에 취약합니다. 자, 우리 업소에 어떤 고객이 들어왔는지에 대한 정보를 취득하지 못하면 그 사람들을 상대로, 고객을 상대로 이벤트도 할 수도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소도 알려주지 않기 때문에 뚜벅이 손님 그냥 걸어오기도 힘듭니다. 이를 단골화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업소를 홍보하는데 자사 전화번호조차 제대로 홍보되지 않으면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온라인 플랫폼 공정화법이라는 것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숙박신문은 여전히 지적질을 하고 있군요. 그래서 조금씩 나아지고 있습니다. 단순한 지적질이 아니고요. 업계에 희망을 주기 위한 지적이라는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